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제가 이제 카톡방이나 카페에도 말했듯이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노팅엄 대학교 닝보 초청을 받아서 출장을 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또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데 오늘 미리 저기 학교 다니는 한국 학생들하고 인터뷰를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국제학과죠.
네.
국제학과 다니고 있는 서희성 학생이고요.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UNNC에서 4학년으로 국제학과 전공 중인 서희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2015년도, 2016년도쯤에 이제 중국에 와서 중국에서 중고등학교를 다 보냈고, 또 지금은 이제 대학교까지 보내서 지금 중국에 온 지 총 10년이 됐고요.
예.
중국에 살다가 이제 중국에서 해외 대학교도 다니고 하려고 이제 이렇게 UNNC 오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이제 졸업반이신데 전반적으로 학교가 이제 어떠세요?
네네. 학생들을 잘 챙겨주는 분위기도 있고 또 이런 커뮤니티 자체가 되게 다양해서 다른 나라 친구들도 되게 많이 사귈 수 있는 환경이 있어서 저는 되게 좋고 또 무엇보다 또 시설도 너무 좋아서 중국이지만 중국 대학 같지가 않다 이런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고 또 저희가 또 학교에서 수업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도 교수님들이 워낙 연구나 이런 것들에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서 퀄리티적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영국 대학원 지원해서 결과도 좋다고 하셨는데 어디 어디 합격하셨나요, 혹시?
네네. 네네. 아, 네. 저는 개발학으로 이제 영국에 있는 대학교 몇 군데 지원했는데, 이제 UCL, LSE, 서식스, 소아스 이제 등등 지원해서 이제 저는 UCL 모든 학교에서 이제 오퍼가 왔고, 저는 그래서 이제 LSE에 있는 개발학으로 이제 올해 9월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결과가 좋다라는 게 물론 그 학생들이 우수했겠지만 아까도 이제 들어보니까 여기 학교 전체에서 그리고 교수님들이 대학원 진학을 위해서 이제 서포트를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많은 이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 중국 친구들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여기?
일단 저희 그 학교의 중국 친구들은 이제 그런 까오카오 기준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일단 공부를 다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많은 것 같고 또 그리고 또 외국인 친구들 사귀는 거에 있어서 거리낌이 없이 잘 다가와가지고 적응하기는 사실 되게 좋았고 중국 학생들이 제가 느낄 때는 외국 학생들보다 훨씬 학구열이 좋다.
네.
그런 의미에서는 학업 분위기가 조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데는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중국 대학이, 글로벌 대학이.
예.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국 수능인 가오카오 기준으로 한 상위 5% 안쪽 들어야 여기 학교를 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진짜 학생들이 착하거든요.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데 정말 학생들이 착해요.
예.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혹시 학교가 그러면 좀 어렵다거나 뭐 있으면서 뭐 그런 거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나와서 중국어를 잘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이 없긴 했지만 다른 친구들 말 들어보면 이제 중국어를 잘 못하는 상태에서 오다 보니까 적응하는 게 좀 쉽지 않다고 하는 친구들이 좀 몇몇 있었고, 근데 또 학교 안에서는 영어를 하면은 충분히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안에서는 사실 불편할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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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동아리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셨나요?
네, 너무 많이 <laughs> 했고요. 일단 저는 가장 길고 또 크게 한 거는 이제 저희 대학교 이제 SU라고 총학생회에서 이제 저는 국제학생을 맡는 그런 부서에서 이제 스텝으로 또 1년 있었고 또 1년은 이제 부장으로 또 임원으로 있었기 때문에 2년 동안 이제 학생회에서 이제 열심히 일도 하고 또 관련된 그런 다문화 행사도 좀 많이 개최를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네, 음, 예, 예, 예,
또 뭐 봉사활동 같은 것도 이제 제가 했던 것 중에 이제 우리 저희 스포츠 그 부서에서 레몬트리라는 그 봉사단체가 있어요. 여기 절강성에 있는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아이들에게 좀 이렇게 mentally, physically 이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활동인데 그런 것도 이제 매주 토요일 날마다 친구들 만나서 같이 이제 이렇게 뛰놀고 하는 시간 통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했고 또 그리고 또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는 이제 뭐 저희 과에서 이제 과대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이랑 학생들 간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돼서 저희 학생들 의견을 교수님들 전달하고 또 교수님들 의견도 학생들한테 전달하는 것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오늘 오셨다시피 이제 저는 캠퍼스 또 ambassador로서 이제 저희 국제학생 채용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홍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많은 활동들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예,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마린 활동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뭐 개인적으로도 좋지만 아까 전에 이제 장학금도 학교 다니면서 계속 받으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이제 정부 장학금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도 이제 성적도 들어가지만 이런 활동들이 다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다니면서도 그러니까 입학 장학금 말고도 다니면서도 이제 장학금 받으면서 계속 다니셨고 그리고 영국 노팅엄에도 교환학생 1년 다녀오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때도 어떠셨어요?
일단 저희 학교는 영국, 말레이시아, 중국 캠퍼스 시스템을 이제 가지고 있어서 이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환경이 다른 거지 그런 그 아카데믹한 부분에서는 시스템이 거의 동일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영국 캠퍼스 갔을 때 되게 금방 쉽게 적응했고 또 1년 동안 또 다른 환경이지만 또 같은 과 안에서 다른 다양한 많은 수업을 들으면서 오히려 저는 연구에 대한 흥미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영국에서 교환학생 할 때 이제 아, 내가 영국에서 또 대학원을 가야겠다라는 결심까지 돼서 저는 영국에서 이제 교환학생 갔던 그 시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기 학교 스텝이나 교수님들도 다 친절하신 편이죠.
네, 네, 굉장히, 예, 예.
예,
특히 교수님들도 되게 배경이 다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친절하게 잘 대응해 주시고, 그래서 사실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한국인 교수님들도 한 10분 정도 계시다고 하고, 아까 스펙도 엄청 좋으시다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한국인 교수님들 대부분 보통 이제 뭐 카이스트고 뭐 이제 해외 대학교에서도 많이 나오셨고 그 대부분 이제 보통 연구를 중요시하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히려 한국 학생들이랑 좀 이렇게 잘 지내면서 또 저희들도 또 이제 많이 배우고 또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주말에는 뭐 하세요, 혹시?
주말에는 이제 <laughs> 공부 많이 하고 가끔씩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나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렇네요. 그럼 여행도 많이 다니세요? 여기 중국이라든지 뭐.
여행은 이제 다닌다고들 하는데 저는 사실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닝보에서도 충분히 저는 많이 즐긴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여기 닝보 도시 분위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닝보는 이제 절강성에서는 두 번째로 큰 도시고 인구도 거의 1,000만 명이 돼서 사실 규모는 한국에 비하면 되게 크긴 하지만 중국에서는 큰 도시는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중소도시 정도 느낌이 되는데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또 보시다시피 녹지도 되게 많아서 공원이나 이런 데도 되게 좋아서 저는 오히려 여기서 되게 평화롭게 공부를 하는 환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다른데 뭐 상해나 북경 이런 데 비교하면은 도시도 너무 크고 학생들이 아니 사람들이 너무 많지만 여기는 오히려 좀 더 이렇게 공부하기 딱 좋은 환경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더 이렇게 닝보 사는데 더 좋은.
음, 네. 그러니까 닝보가 도시도 그렇고, 도시도 엄청 평화로운 느낌이고, 대학교도 이 대학교가 엄청 평화로운 느낌이고, 그다음에 이 노팅엄 닝보 대학교 자체가 학교 안에 기숙사라든지 뭐 상가라든지 모든 게 있기 때문에 나갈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내에서 그냥 모든 게 해결되니까 뭐 학생들도 정말 평화롭게 공부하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졸업 후 생각하는 진로는 어떻게 되세요?
특별하게 정해진 건 아닌데, 일단 먼저 영국에 가서 석사하면서 더 좀 이렇게 깊이 파고드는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뭐, 정말로 공부가 마음에 든다면은 박사를 할 생각도 있고요.
음, 할 수도 있고, 예, 예.
예. 뭐, 제가 또 전공이 또 국제학 쪽인지라 국제기구나 뭐 NGO 같은데 또 그런 생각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미래 올 학생들한테 뭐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 해주실 거 있으신가요?
네네. 어, 일단 저는 이 학교를 4년 동안 다니면서 이제 많은 베네핏을 저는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교환학생이나 또 장학금 기회도 되게 많이 주어져가지고 만약에 정말 열심히 학교생활 하고 싶다, 혹시 뭐 대학을 가기 전에 꿈꾸는 그런 로망들을 혹시 진짜 한번 실현을 시켜보고 싶다 하면은 UNNC만큼 좋은 학교가 없지 않을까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은 학교에서도 충분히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저는 저희 학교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꼭 이렇게 공부만 하지 말고 다양한 그런 대외 활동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좀 열심히 다 하면은 졸업할 때쯤이면은 여러분들의 CV가 꽉 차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기도 한데, 한국인이라고 하면 좀 이제 여기서 관심을 많이 받고 인기도 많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게 좀 있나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laughs> 네네네. 네, 확실히 이제 한류가 또 K컬처가 또 유명하다고 하는 그게 느껴지는 게 이제 한국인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자기 뭐 누구누구 좋아한다, 뭐 어떤 드라마 봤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주면서 접근을 하니까 훨씬 그런 문화적인 그걸 통해서 장벽이 또 허물어져서 사실 한국인이랑 중국인이랑 친하게 지내는데 오히려 거리낌이 없이 더 저희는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인으로서 어느 정도 또 장점이 있긴 있는 것 같다. 이제.
그래서 이성적으로도 인기가 많았다고 그런 말, <laughs>
아, 네. 아, 저는 없습니다.
아, 없었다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 말을 안 하시는 건지 뭐, 예, 다른 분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희성 학생하고 인터뷰를 이렇게 마쳤고요.
네,
뭐 앞으로도 이제 석사를 가서도 저희랑 계속 연락했으면 좋겠고, 뭐 어떤 식으로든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